세상에 다른 건 몰라도 한 가지, 아, 하나님 지금 나를 통해서 이 일을 하고 계시는구나. 이것들이 깨달아지고 그것이 감사가 되는 영의 눈이 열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해 드립니다. 혹시 이럴 수 있습니다. 그래, 하나님 나에게 이걸 원하지만 내가 그걸 하지 못하고 난 아직도 불충한 종이구나. 그럴 수 있습니다. 그러더라도 하나님께서 나에게 원하시는 일, 하나님 나를 통해 하고자 한 일에 대한 분명한 인식이 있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해 드립니다. 여러분, 이번 주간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통해서 무슨 일을 하시길 원하십니까? 알고 계십니까? 어떻게 하냐고요? 하나님도 안 보이는데 어떻게 하냐고요? 알 수 있습니다. 오늘 베드로는 그 두 번째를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성경 한번 보겠습니다. 18절에 그러나 하나님이 모든 선지자 입을 의탁하사 자기의 그리스도 해 받으신 일을 미리 알게 하신 것을 이와 같이 이루셨느니라. 하나님께서 예수 이 땅에 오셔서 구원의 길을 여시고 그리고 해받고 죽으실 것을 이미 오시기 전에 선지자 입을 통해서 가르쳐 주시고 선지자 입을 통해 우리 모두 듣도록 해 주었다는 것입니다. 21절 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영원 전부터 거룩한 선지자 입을 의탁하여 말씀하신 바 만일 회복하실 때까지 하늘이 마땅히 그를 받아들이라. 하나님께서 이미 영원 전부터 선지자 입을 통해 우리에게 말씀하셨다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들이 구원받은 백성이 틀림없다면 믿음이 크든 작든 관계없습니다. 내가 구원받는 게 틀림없다면, 내가 베드로처럼 성령이 내 안에 거하시고 그 성령이 내 눈과 귀를 열어드리는 게 틀림없다면, 우리 세상의 비밀을 다 몰라도 분명한 건 날 향해서 말씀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되어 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누군가 입을 통해서 설교를 듣다가 성경을 읽다가 어떤 사건을 통해서 하나님 나에게 말씀하신 것을 반드시 우리 깨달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 가진 나의 꿈을 알 수 있습니다. 아, 하나님 나에게 이런 삶을 살기를 원하시는구나 알 수 있습니다. 왜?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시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와 같이 일하시기 때문에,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을 통해서 일하실 원하시기 때문에 그 백성에게 내가 앞으로 이러이런 일을 너와 하게 하겠다. 그래, 너 지금 기도하라. 너 지금 금식하라. 너 지금은 성경 말씀 속에 앉아라. 너 지금은 침묵하라. 너 지금은 엎드려 있어라. 하나님 우리에게 구체적으로 말씀하십니다. 왜? 우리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순종할 때만 살아갈 수 있는 연약한 존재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에게는 수많은 소리가 들립니다. 그 수많은 소리 가운데 하나님이 분명히 말씀하지 않으면 우리는 세상 것에 쉽게 휘말리는 존재이기 때문에 그분은 누군가 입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하시고자 하는 일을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적어도 하나님의 사람이 되었다면 그 하나님의 음성에 불순종하는 있다 하는 있긴 있다 하더라도, 아, 이게 하나님의 뜻이다, 하나님의 말씀이다 들려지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모세에게 구체적으로 말씀하셨습니다. 모세야, 가서 이렇게 행하라. 너 지팡이가 뱀이 될 것이다. 너 지팡이를 치면 빨간 물이 될 것이다. 그럼 바로가 이런 마음을 갖게 될 텐데 내가 그의 마음을 강팍하게 할 것이니라. 그럼 너희는 또 나가지 못하게 될 것이다. 구체적으로 말합니다. 하나님 성막을 지으시되 그냥 지으라고 말하지 않아요. 성막의 크기는 이것이고 가죽은 물개요 뭐요 정확하게 말씀하십니다. 아모스는 하나님의 비밀을 말씀하실 주 여호와께서 자기의 일, 자기의 비밀, 하나님의 계획을 자기의 종에게 말씀 보이지 아니하시고는 아무것도 행하지 아니하시느니라. 여러분이 매니저가 두었는데 사업하시는 분이 매니저에게 우리 사업은 이렇게 이렇게 하고 다 얘기 안 하고 그냥 매니저 알아서 해. 그런 사업자가 있습니까? 그러지 않을 것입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여러분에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내일도 모레도 여러분에게 말씀하시면 그 일을 깨닫고 그 일에 순종하시기를 하나님은 원하십니다. 여러분 들어야 합니다. 하나님 모세에게도 여호수아에게도 다윗에게도 야곱에게도 요셉에게도 하나님은 구체적으로 말씀하셨습니다. 탁월하게 잘한 사람이 다윗입니다. 다윗은 틈만 나면 여호와께 묻자 가로되 하나님 제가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가면 너가 정녕 도로 찾으리라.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를 통해 일하시기를 원하세요. 그냥 일하시는 게 아니에요. 그는 계획을 가지고 계신데 그 계획을 여러분들에게 말씀해 주시고 여러분과 함께 일하시기를 원하세요. 중앙연합감리교회 등록한 성도 가운데 단 한 사람도 구원받지 못한 없기를 축원합니다. 우리가 구원받았다면 그는 누구든지, 그는 누구라 할지라도 반드시 믿음의 크고 작은 관계없이 하나님의 일하심의 계획을 듣게 돼 있고 하나님 그 계획에 순종하도록 하나님이 기다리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제가 이민교회에 와서 가장 많이 듣는 가슴 아픈 상담의 내용이 뭐냐면, 하나님, 제 인생 왜 이렇게 힘듭니까? 제 한국에서 신앙생활 할 때는 꽤 잘한 것 같은데 미국에서 신앙생활 하면서 기도할수록 풀리지 않고 이렇게 저에게 어려움이 많고 산 넘어 산이요 강 넘어 강입니까? 그렇게 말씀하신 분이 계십니다. 여러분, 그렇게 된 이유 중에 하나가 뭔 줄 아십니까? 꼭 맞는 말은 아니지만 맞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아직도 하나님의 계획하심과 그분의 말씀하심에 귀 기울이지 않고 여러분을 구원하시고 여러분을 통해서 이루고자 하는 그 뜻을, 하나님의 뜻을 품지 않고 지금 여러분이 예전에 원했던 것들을, 그것들을 소망하되 그것들을 이루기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이용하려는 삶을 살기에 여러분의 삶 속에 어려움은 계속되고 있고 여러분의 삶 속에 지속적인 삶의 평안함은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하늘을 날도록 만들어진 독수리는 하늘을 날아야 행복한 거지, 창경 속에 집어넣고 아무리 맛있는 고기를 주어도 독수리는 행복하지 않는 것입니다. 여러분, 땅을 밟고 숲을 달리도록 만든 호랑이는 숲 속에 살아야, 비록 토끼 한 마리 잡아먹고 배고파하게 산다 하더라도 숲 속에 살고 땅을 밟고 뛰어야 호랑이는 행복한 것이지, 뉴욕 동물에 갇혀놓고 사슴을 준들 그거 행복하겠는가? 여러분, 바닷속을 기도록 만들어진 고래는 바닷속을 헤엄쳐 다녀야 행복하듯이, 우리 하나님의 백성들은 구원받았다면 구원하시고 우리에게 일을 주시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도록 우리를 세우신 그분의 뜻에 순종할 때 우리의 삶에 평안이 있고 기쁨이 있고 안정이 있는 것입니다. 왜 내 마음속에 샘솟는 기쁨이 없나 이 말이에요. 기쁨이 있긴 있는데 졸졸졸 나와. 왜 그렇습니까? 우리 찬양할 때 내게 샘솟는 기쁨이 왜 샘솟지 않습니까? 아직도 내 일에 미쳐있어. 하나님의 계획이 들리는데 안 들으려고 그래요. 우리 하나님의 음성이 들릴까 봐 걱정이에요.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셔야 합니다. 하나님의 계획을 들으셔야 합니다. 그리고 순종하셔야 합니다. 거기에 우리 안에 누구도 빼앗을 수 없는 평안, 누구도 빼앗지 못하는 기쁨과 만족감이 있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고 우리 욕심, 내 일만 이루려고 기도하고 노력하면 때로는 기쁨이지만 지나고 나면 두려움, 때로는 평안이지만 지나고 나면 불평과 불만으로 우리의 삶이 가득 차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만약 여러분 중에 이런 분이 계실지 모릅니다. 목사님, 저는 그냥 제 뜻대로 살아도 일 잘 풀리는데요. 뭘 그러십니까? 저는 하나님 뜻이고 뭐고 저는 생각해 본 적이 없는데요. 그래도 장사도 잘 되고 아프지도 않고 잘 되는데요. 그럴 수 있습니다. 그게 사실이라면 대단히 죄송하지만 여러분은 하나님과 관계없는 사람입니다. 하나님과 관계없다면 지금은 잘 될지 모르지만 때가 되면 바람이 나는 겨와 같을 것이요, 때가 되면 어두운 데 쫓기어 슬피 우는 존재와 같을 것입니다. 그럼 여러분, 시간을 내어서, 아무리 바빠도 시간을 내어서, 하나님, 한 주간이 새롭게 시작되었는데 한 주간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하나님, 저희 원하시는 게 무엇입니까? 제가 무지하니까 구체적으로 말씀해 주십시오. 제가 못 듣거든 그냥 보여주십시오. 제가 보지 못하면 누구를 시켜서 전화라도 해주십시오. 여러분, 그렇게 묻고 살아가셔야 합니다. 어떤 분이 저에게 그래요. 목사님, 제가 목사님 말씀대로 들으려고요. 하나님 말씀하십시오 하는데도 일주일 동안 아무것도 안 하셨다는 거예요. 왜 그런 줄 아십니까? 그분의 경우는 영적으로 무지해서 그렇습니다. 여러분, 하나님 말씀하셔도 이 말씀이 무엇인 줄 알아야 돼. 1년 내내 성경 한 번 안 보고 1년 내내 기도 한 번 안 하고 급할 때 하나님 음성 달라 하나님 말씀하시는데 그 말씀이 하나님 음성인지 모르는 거예요. 뭘 알아야 면장한다 그러지 않습니까?
순댓국집을 하는 할머니 한 분이 계셨어요. 돈 억수로 벌었는데 학교를 다녀본 적이 없어. 학교 안 다녀도 지혜로우신 분이 계시고, 그런데 뭐 텔레 뭐 아무것도 안 봐. 그냥 국만 팔아 돈을 벌었어. 그런데 어느 날 잘생긴 청년이 와서 국밥을 먹으니까 이 할머니 마음속에, 야, 내 손주 며느리 이게 사이 사면 좋겠다, 그런 마음이 들어서 물었습니다. 물었어요. 이복의 젊은이 대학교에 다니고 있는가? 대학을 어디서 들었나 봐요. 제가 충남대학에 다니고 있습니다. 그랬습니다. 아, 대학 다니니까 너무 감동이 되어서, 야, 공부를 굉장히 잘하고 어떻게 그걸 대학을 다니는가? 나는 국민학교 문턱도 안 들어가 봤는데 거기서 뭘 배우고 있는가? 근데 할머니, 저는 과학기술을 배우고 있습니다. 그랬어요. 그래 할머니가 딱 얼굴이 찌그러지더니, 그래, 공부를 못하면 기술이라도 배워야지. <laughs> 그러잖아요. 우리 예전에 공부 잘하면 대학 가고 공부 못하면 기술 배운다 그런 생각하잖아요. 뭘 알아야 대화가 되지. 알아야 하나님과의 말의 교통이, 하나님이 쓰라는데 그게 무슨 말인지 모르는데. 그러므로 말씀 속에 들어가십시오. 제발.